반갑습니다. 과학멘토입니다. A. 생태계의 구성 사백육십팔 번 문제풀이 할게요. 그림 가와 다는 군집, 개체군, 개체 중 한 개를 표현한 거고요. 뭐 보면 바로 알 수 있죠. 가가 개체가 되고요. 개체. 나가 개체군이겠죠. 같은 종들의 집합인 거니까 개체군. 다가 서로 다른 개체군의 집합인 거니까 군집이 된다. 이거 정리하면 되겠네. 기역, 가는 개체 맞고 나는 군집이 아니네. 이게 반대로 된 거네. 틀렸고요. 니은, 나는 개체군은 일정한 지역에, 지역에서 같은 종의 생물이 무리를 이루어 생활한 집단 맞고요. 다는 여러 종의 생물로 이루어져 있죠. 군집인 거니까. 따라서 니은과 디귿이 답이 되겠네요. 답은 사 번입니다. 사백육십구 번 생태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모두 골라보자고. 두 개를 찾-, 찾으면 되겠네. 일 번 토끼는 분해자가 아니죠. 소비자입니다. 이 번 비생물적 요인에는 빛, 온도, 세균은 생물적 요인인 거잖아. 틀렸고요. 삼 번 소비자는 생산자만을 먹이로 하는 생물이 아니죠. 일 차 소비자는 생산자를 먹이로 하지만 이 차와 삼 차 소비자는 소비자를 먹는 거잖아. 틀린 거고. 사 번 빛 에너지를 이용하여 유기물을 합성하는 생물은 생산자 맞죠. 광합성인 거잖아. 맞는 표현이고. 오 번 생물적 요인은 역할에 따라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로 구분되죠. 맞는 표현. 육 번 생태계에서 생물적 요인과 비생물적 요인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잖아. 틀렸네. 따라서 사 번, 오 번이 답이 되죠. 사백칠십 번 다음은 어떤 생태계를 구성하는 생물적 요인과 비생물적 요인이 나와 있고요. 가와 라는 각각 생산자거나 소비자거나 분해자거나 비생물적 요인이라고 찾아봅시다. 가는 물, 토양, 공기니까 비생물적 요인이죠. 나는 소비자고요. 다는 생산자겠네. 생산자, 식물이니까. 라는 분해자겠죠. 문제를 보겠습니다. 기역, 가는 비생물 요인 맞고요. 니은, 나는 독립영양생물이다. 독립영양생물은 생산자를 말하는 거지 스스로 에너지, 양분을 만들 수 있는 생물인 거니까. 그래서 틀렸죠. 나는 소비자니까. 디귿, 다는 다른, 다른 동물을 먹이로 하는 생물인 거 아니죠.
다가 생산자니까. 음. 리을, 라는 다른 생물의 사체나 배설물을 무기물로 분해하여 비생물 환경으로 돌려보내죠. 분해자니까. 따라서 기역과 리을이 답이 되죠. 답은 이 번입니다. 사백칠십일 번 그림은 어떤 생태계의 생물 군집 내에서 유기물의 이동을 나타낸 것이고요. 자, 생산자에서 소비자로 가는 거니까 이건 소비자. 가는 분해자죠. 생산자도 분해하고 소비자도 분해하는 거니까 유기물의 이동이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 아니야? 가가 분해자가 되는 거지. 기역, 가는 비생물 요인이 아니고요. 가와 나 다 전부 다 생물적 요인인 거니까. 니은, 나는 광합성을 한다고 틀렸죠. 소비자가 무슨 광합성을 하겠니? 디귿, 곰팡이와 세균은 당연히 분해자가 되는 거니까 디귿이 맞아. 따라서 이 번이 답이 되겠죠. 생태계 구성요소 간의 관계 사백칠십이 번. 다음은 생물적 요인과 비생물적 요인 간의 상호작용 중에 한 예가 나와 있고요. 지렁이와 두더지는 흙속을 파헤치면 토양의 통기성을 높여준다는 거잖아. 그러면 생물적 요인이 누구한테 영향 주는 거야? 비생물적 요인한테 영향을 주는 거잖아. 그걸 찾아내라는 거지, 보기에서. 일 번 나무가 우거진 숲속의 습도가 높다는 거는, 나무가 많다는 거는 증산작용을 활발하게 해서 수증기가 많이 나온다는 이야기잖아. 마찬가지로 비생물에서 생물로 가는 경우가 맞지. 이게 맞는 표현이네. 나머지 한번 보자고. 이 번 온도가 낮아지면 단풍이 들어. 온도가 단풍에 영향 준다는 거니까 이거는, 아이고, 일 번이 잘못됐죠? 생물이 비생물이죠. 그죠? 생물이 비생물이고 이 번이 비생물이 생물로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틀렸고요. 환경에 영향 주는 거니까. 삼 번 사막에 서식하는 선인장은 저수 조직이 있다는 것도 마찬가지로 비생물이 생물에 영향 주는 거고요. 틀렸죠. 사 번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은 적혈구 수가 많다잖아. 고산지는 산소가 부족하니까 마찬가지로 비생물, 환경에 영향을 받는 거니까 이것도 비생물이 생물에 영향 주는 거고요. 이것도 틀렸죠. 그래서 오 번 회충, 요충과 같은 기생충은 동물의 몸속에 산다는 거잖아. 이거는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 중에 기생이 되는 거죠. 기생. 기생이라는 거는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인 거야. 상호작용.
그죠? 그게 틀렸습니다. 따라서 일 번이 맞는 표현이죠. 사백칠십삼 번 그림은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 사이의 상호작용, 상호관계가 나와 있는 거고요. 바로 문제를 풉시다. 옳지 않은 걸 찾는 거예요. 일 번 개체군 A는 한 종, 같은 종 맞죠? 개체군은 같은 종의 집합인 거니까 맞는 표현이고, 이 번 위도에 따라 식물 군집이 달라지는 거는 환경 때문에 생명이 달라지는 거잖아. 생물적 요인이. 그래서 기역이 맞다. 수온이 돌말 개체군의 크기에 영향 주는 것도 당연히 기역이 맞고요. 일조량이 식물의 광합성 양에 영향 주는 것도 기역이 맞아. 오 번 낙엽이 떨어져 토양이 비옥해지는 거는 반대 과정이잖아. 니은 과정이 되겠네. 니은이 맞아. 빛의 세기에 따라서 잎의 두께가 달라지는 건 기역 과정이죠. 환경 요인이 생물적 요인에 영향 주는 거니까. 그래서 이건 틀렸네. 따라서 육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사백칠십사 번 그림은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 사이의 상호관계가 그림으로 잘 나와 있고요. 바로 문제를 풀어볼게요. 기역 지의류에 의해 암석의 풍화가 촉진되어 토양이 만들어지는 거는 생물적 요인이 누구한테 환경에 영향 주는 거니까 니은이 되겠죠. 니은이 맞는 표현이고요. 니은 외래종의 수가 증가하여 토종 생물의 수가 감소하는 거는 개체군 간의 상호, 상호작용인 거니까 기역이 맞죠. 이것도 맞는 표현이네. 디귿 탈질산화 세균에 의해서 질산이온이 질소기체로 바뀌는 거는 질소기체가 공기로 날아간 거니까 당연히 이거는 니은 과정이 되겠죠. 따라서 디귿이 아니고 니은이 되겠다. 틀렸네요. 따라서 맞는 거는 기역과 니은만 답이 되죠. 답은 삼 번입니다. 사백칠십오 번 그림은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 사이에 상호관계가 나와 있고 바로 문제를 풀어볼게요. 기역 일정한 서식 공간을 차지하고 다른 개체의 침입을 막는 텃새. 텃새라는 거는 같은 개체군 내의 상호작용이지. 기역이 맞다는 거고요. 여러 종의 솔새가 한 나무에서 위치를 달리하여 서식하는 분서. 분서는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이거든. 여러 종이라 그랬으니까 니은이 맞고요. 디귿 스라소니가 눈신토끼를 잡아먹는 거는 피식과 포식인 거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인 거야. 디귿이 아니고 니은이 되겠네. 틀렸고요. 리을 숲의 나무에 의해서 햇빛이 차단되어 토양의 수분 증발량이 감소하는 거는 당연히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 영향 주는 리을이 되겠죠. 이거 맞는 표현이네. 따라서 기역과 니은과 리을이 답이 되겠네요. 답은 오 번입니다. B. 생물과 환경의 상호작용 사백칠십육 번.
그림 가와 나는 한 식물에 있는 양엽과 음엽, 양지식물의 이파리, 음지식물의 이파리가 나와 있죠. 바로 문제 보겠습니다. 기역, 가는 양엽이 맞고요. 나는 음엽이 맞아. 잎의 두께 보고 판단하는 거죠. 니은, 가는 나보다 울타리 조직이 두껍게 발달하였다. 딱 봐도 두껍잖아. 그죠? 얇고 맞는 표현이고요. 나는 빛을 많이 받는 나무의 잎부분이 아니겠죠. 이게 음지식물이니까. 음지식물이잖아. 그래서 빛이 적은 데 살아가는 거거든. 그게 틀린 표현이고. 리을, 빛의 세기는 식물의 잎의 두께에 영향을 미치잖아. 센 쪽에선 두꺼워지고 약하면 얇아지는 거니까 그게 맞는 표현이야. 따라서 기역과 니은과 리을이 답이 되겠죠. 답은 오 번입니다. 사백칠십칠 번 그림은 빛의 파장에 따른 해조류의 수직 분포가 나와 있고, 뭐 그림 보고 해석하는 거니까. 자, 파장에 따라서 투과율이 달라진다는 이야기거든. 따라서 보시게 되면 청색광이 가장 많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홍조류라는 거는 청색광을 주로 이용하는 거고요. 적색광은 잘 못 들어가니까 녹조류는 적색광, 적색광을 주로 이용한다는 이야기 아니겠냐는 거지. 자, 적색광, 빨간색, 빨간색 광선이 파장이 길죠. 파장이 크고요. 청색 쪽이 파장이 작아요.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생물에서는. 기역, 빛의 파장이 길수록 바다 깊은 곳까지 투과한다. 그렇지 않죠. 파장 길이 잘 나와 있죠. 여기 육백육십 나노미터, 사백칠십 나노미터. 파장이 짧아야 깊이 투과가 되죠. 녹조류, 녹조류는 광합성에서 주로 청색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 적색을 주로 이용하죠. 적색을 가장 많이 받으니까. 디귿, 해조류의 분포는 비생물적 요인의 영향을 받죠. 그죠? 파장에 따라서 사는 곳이 다르잖아. 그래서 디귿은 답이 되죠. 답은 삼 번입니다. 사백칠십팔 번 표는 식물종 A의 개체 일의 사에서 빛 있음, 빛 없음이 나와 있고요. 어, A, B 순으로 처리한 기간과 개화 여부가 나와 있죠. 일단은 A와 B는 각각 빛 있음과 빛 없음 중 한 개라고 나와 있고요. 기역의 포인트는 개화하거나 개화 안 한다고 둘 중에 한 개라는 이야기지. 핵심은 이거네. 이 식물이 개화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연속적인 빛 없음 기간이 열 시간이다. 최소 빛 없음 기간이 열 시간 이상 돼야지 개화한다는 거잖아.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개체 일 번은 개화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 빛이 없는 시간이 열 시간 이상이 지속돼야 된다는 이야기거든. 그럼 이쪽은 뭐가 되겠니? A가 빛 없음이 되겠죠. 빛 없음. 아, B가 빛 없음이고 A가 빛 있음이 되겠죠. 그래서 A를 쓰라는 거니까 A는 빛이 있는 거잖아. 빛 있음. 이걸 쓰면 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실험 보자고. 처리 시간 보시니까 빛 없음, 일단 빛 없음이 열 시간 이상 돼야 되는데 한 시간밖에 안 되죠. 근데 빛 없음이 열두 시간 있네? 그럼 당연히 뭐 하겠니? 개화를 하겠죠. 개화함이 되겠네. 따라서 기역에 들어간 말은 개화함. 맞죠? 답이 됩니다. 사백칠십구 번. 생물이 온도의 영향을 받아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옳은 걸 모두 고르자. 두 개. 온도를 찾으라는 이야기지. 일 번 개구리와 뱀은 겨울잠을 자잖아. 뭐 때문에? 온도 때문에. 파충류의 겨울잠은 온도에 영향을 받죠. 그래서 맞는 표현이고요. 이 번 선인장의 가시는 수분 증발을 줄이는 구조이다. 뭐 건조하니까 가시로 바뀌었겠죠. 일단 물 때문에. 그지? 그러니까 틀린 표현이고요. 삼 번 바다의 깊이에 따라 서식하는 해조류의 종류가 다른 거는 빛의 파장 때문에 생기는 거니까 틀린 표현. 사 번 추운 지방에 사는 포유류, 포유류는 몸이 크고 말단부가, 몸의 말단부가 작고 몸집이 큰 거는 온도 때문이죠. 맞는 표현이죠. 온도니까. 오 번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은 평지에 사는 사람보다 혈액 속에 적혈구 수가 많은 거는 공기, 산소의 농도 때문인 거잖아. 그래서 공기 때문인 거다. 틀렸지. 따라서 맞는 거는 일 번하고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 사백팔십 번 다음은 한 학생이 환경과 생물의 상호작용에 의해 나타난 현상을 설명한 것인데, 자, 설명이 옳은 걸 찾는 거니까 한번 찾아봅시다. 가, 음엽이 양엽보다 두께가 더 두꺼워? 그렇진 않죠. 양엽이 훨씬 두껍죠. 훨씬 광합성을 많이 하니까. 사 번 연잎은 물에 젖지 않도록 발달한 구조. 물에 떠 있잖아. 이게 맞는 표현 같고요. 다, 사막 여우는 열을 보존하면 안 되죠. 사막에 살면 얼마나 덥겠니? 열을 발산시켜야 되거든. 보존이 틀렸죠. 열을 방출시켜야 돼. 그래서 틀렸고요. 라, 생물의 활동은 공기와 토양에 영향을 주지 않니? 그렇지 않죠. 영향을 주잖아.
마, 상록수는 일 년 내내, 그치, 푸른 게 상록수잖아. 포도당을 녹말로 합성하여 삼투압을 낮춘다. 말이 안 되고요. 녹말을 포도당으로 분해해서 농도인 삼투압을 높여줘야지 어는 점이 내려가는 거야. 농도가 높아야지 잘 안 어니까. 얼지 않게 하는 건 맞는데 이 자체의 표현이 틀린 거지. 그래서 틀린 표현이야. 그럼 맞는 거는 나밖에 없죠. 하나밖에 없네요. 사백팔십일 번 표는 비생물적 요인 가와 다가 식물에 영향을 주는 예를 나타낸 것이고요. 가와 다는 각각 일조 시간이거나 빛의 세기거나 물 중 하나랍니다. 찾아볼게요. 가. 연해 뿌리에는 통기 조직이 발달되어 있다. 당연히 물 때문이겠죠. 물. 가는 요인이 물이고요. 꾀꼬리는 빛을 쬐는 시간이 길어지면 산란한다잖아. 그럼 이건 일조 시간이네. 일조 시간. 그 다음에 음지식물은 양지식물에 비해 빛이 약한 곳에서도 잘 서식할 수 있다. 이게 바로 빛의 세기죠. 그럼 옳은 거 골라보자. 기역. 선인장에 물을 저장하는 저수 조직이 있는 것은 가, 물 때문이 맞는 거고요. 니은, 국화의 꽃이 하루 중 밤의 길이가 길어지는 계절에 피는 것은 당연히 일조 시간, 나가 맞고, 다는 빛의 색이 맞잖아요. 따라서 기역과 니은과 디귿 다 맞죠. 답은 오 번입니다. 사백팔십이 번 <clears throat> 표는 빛의 세기에 따른 식물 A와 B의 씨오투 출입량을 표로 표시해놨죠. A와 B는 각각 양지식물과 음지식물 중 하나랍니다. 자, 빛의 세기가 영 럭스일 때, 그지? 이때는 호흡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호흡한다는 거는 호흡량 자체가 누가 더 크다는 거야? B가 더 크다는 거야. 그럼 B가 세포가 좀 많다는 이야기지. 그 다음에 해가 떴어. 빛의 세기가 이천 럭스일 때는 A가 어, 씨오투 출입량이 없다는 이야기는 광합성량과 호흡량이 똑같다는 거지. 우리가 그걸 뭐라 부르냐면 보상점이라고 하죠. 보상점. A의 보상점인 거예요. 그러면 B는 보상점이 이쯤 있겠죠. 영이 되는 게 가운데 있을 거 아니야. 여기에 뭐가 또, 뭐가 있다는 거야? 보상점이 있다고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방금 했던 걸 그대로. 여기다 그릴까?
자, 이 세로축을 밑에를 씨오투 방출량이 되는 거고요. 위에가 씨오투 흡수량으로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로축을 빛의 세기 엘엑스, 럭스 쓰면 되겠네. 십의 삼승을 쓴 다음에 여기 영이고 여기가 이, 이천이라는 이야기지. 여기 사천, 그 다음에 여기가 육천, 그 다음에 팔천 대략 적고 가겠습니다. 자, A를 먼저 그리게 되면 A는 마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로 출발하면 되겠네. 그래서 광포화, 보상점이 이천이니까 이에서 만나서 쭉 올라가다가 광포화점이 이 사이에 있겠죠. 사천과 육천 사이에 있을 거니까 이렇게 쭉 그리면 되겠죠. 이게 A예요, A. 이 포인트가 얼마냐면 삼 점 사가 되겠죠. 음, 이 그림이고요. 자, B를 그리게 되면 B는 보상점이 사천과 육천 사이에 나와야 되는 게 쭉 나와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초기 값이 마이너스 팔 점이니까 좀 밑에 있겠네. 마이너스 팔 점 이를 찍고 이렇게 쭉 올라가면 되겠죠. 쭉 올라가다가 계속 올라가네. 이렇게 대충 이쯤에서 이렇게 되겠죠. 이게 B입니다. B. 음. 자, 중요한 건 뭐냐면 호흡량과 광합성량이 똑같은 지점, 이 포인트 하고 이 포인트가 바로 뭐라고? 보상점이라 하죠. 보상점. 보상점이고요. 그 다음에 빛의 세기가 증가해도 더 이상 광합성량이 증가하지 않는 이 부분, 이놈은 여기죠. 이놈은 여기. 이 부분을 뭐라 그래? 광포화점이라고 하지. 광포화점. 그죠? 이 두 개가 보상점이고. 문제 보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누가 음지고 누가 양지겠어? A는 빛이 적어도 살 수 있는 거잖아. A가 음지식물이고요. B가 양지식물이 되겠죠. 양지. 그래서 A가 음지, B가 양지가 맞고요. 그 다음에 니은 A와 B는 순광합성량이 같아질 때가 있다. 순광합성량이라는 건 뭘 말하는 거냐면 A는 <clears throat> 이 X, 그러니까 여기 이 간격 있죠. 이 간격. 이 간격이 순광합성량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만나는 점 있잖아. 만나는 점. 이 만나는 점에서 이 값이 같잖아. 이 간격이 같다는 이야기잖아. 이 값이 순광합성량인 거니까 같은 점이 있다고. 빛의 세기가 육천 럭스일 때 같아지는 거잖아. 그래서 맞는 표현이야.
디귿, 빛의 세기가 이천 럭스로 계속 유지되면 이천을 주잖아, 계속. 보상점이지. 그러면 식물 A는 살아는 가는데 성장을 하지 못하지. 생장을 못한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살만하다는 건데 죽지 못해 살고 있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자기가 호흡해서 만든 영양, 그 광합성에서 만든 영양분을 그대로 호흡이 다 쓴다는 이야기 아니야? 그러니까 생장을 못하고 살아는 있어. 맞는 표현이야. 리을, 빛의 세기가 육천 럭스, 육천은 이 뒤쪽이죠. 육천 럭스일 때 여기를 말하는 거야. 여기 육천 했을 때 총 광합성량을 뭘 말하는 거야? 전체 간격 있죠. 이 전체 간격을 총, 총 광합성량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A는 이만큼 간격이 총 광합성량이고 B는, B는 이 간격이 총 광합성량인 거잖아. 그냥 같을 수가 없죠. 틀렸다. 그럼 육천 럭스일 때 뭐가 같겠니? 뭐가? 육천이, 아니, 이점 육천 되네. 만나는 게 육천이네. 순광합성량이 같은 거지. 그래서 리을은 틀린 표현이야. 따라서 기역과 니은과 디귿만 답이 되겠죠. 답은 사 번입니다. 사백팔십삼 번 A와 B 중에 양지 식물은 찾았잖아. 뭐라고? B라고 찾았어. 그렇게 판단한 근거는 뭐 때문에? 보상점도 크죠. 그 다음에 광포화점도 크기 때문이야. 광포화점도 크기 때문에, A보다 크기 때문에 당연히 B가 양지식물인 거지. 사백팔십사 번 그림은 빛의 세기에 따른 식물 A와 B의 광합성량을 나타낸 것이고요. A와 B는 각각 양지거나 음지거나 찾아보자고. A가 딱 봐도 양지죠? 양지. B가 음지죠. 어떻게 판단했냐면 보상점을 보고 판단했다고. 보상점이 작은 B, B가 음지가 되는 거야. 작잖아. A는 보상점이 크잖아. 그지? 그러니까 보상점이라는 거는 살 수 있는 최소한의 빛의 세기를 말하는 거거든. 그지? 그러면 A는 B는 빛의 세기가 작아도 살 수 있다는 이야기니까 음지식물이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일 번 틀렸죠? 이 번 기역은 B의 총 광합성량이 영인 빛의 세기이다. 기역은 B의 총 광합성량은 이만큼이죠. 이만큼. 순광합성량 영인 거잖아. 틀렸지. 영이 되려면 뭐가, 뭐가 영이라는 이야기야? 순광합성량이 영이라고.
이거 헷갈리지 마시라고. 이 X 위에 있는 이 값이 순광합성량이고 전체 값이 총광합성량이야. 이거 헷갈리지 말라고. 삼 번 빛의 세기가 기역일 때, 기역일 때, 음, 빛의 세기가 기역일 때 A가 B보다 생존에 불리하다. 자, A는 보상점이 기역보다 크잖아. 그러면 A한테 빛을 기역을 주잖아. 그러면 죽어. 보상점 빛보다 빛의 세기가 작으니까 A는 죽는다고. 죽으니까 A가 B보다 불리한 게 맞지. 사 번 니은은 B의 광포화점이다. B의 광포화점은 이쯤 되겠죠. 빛의 세기가 증가하더라도 더 이상 광합성이 증가하지 않는 빛의 세기가 광포화점이잖아. 그럼 이쯤 뜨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틀렸죠. 빛의 세기가 니은일 때, 빛의 세기가 니은일 때 이제 A와 B의 순광합성량 같니? A의 순은 이만큼이 되고요. B의 순광합성량은 이만큼 되는 거잖아. 그래서 같지가 않죠. 틀렸다. 따라서 삼 번만 답이 되겠네요. 사백팔십오 번 음, 서로 다른 종의 식물 A와 B의 빛 조건을 달리하여 개화 여부를 관찰했대요. 빛 조건이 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개화 여부 잘 나와 있고. 자, 식물 A와 B는 각각 단일 식물과 장일 식물이라고 나와 있네. 자, 장일 식물은 낮의 길이가 길 때 피는 꽃을 피는 식물인 거고, 단일 식물은 낮의 길이가 짧을 때 피는 식물이잖아요. 근데 조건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문제를 보고 해석하는 거거든. 해석해 봅시다. 음. 자, A는 개화를 했죠. 네, 낮이 기니까 개화를 한 거네. 근데 재밌는 건 니은 또 같은 식물인데 A잖아. 이것도 개화했죠. 어, 낮이 짧은데 개화했다는 거거든. 그럼 뭘 봐야 되는 거냐면 밤의 길이를 봐야 되겠네. 빛 없은 기간이 일정 이하면 핀다는 이야기거든. 빛 없은 기간이 일정 이하면. 그래서 A는 빛 없, 빛이 없은 기간이 일정 이하니까 핀 거 아니겠냐는 거야. 이만큼, 그러니까 빛 없은 기간이, 연속적인 빛 없은 기간이 이만큼 되니까 폈다는 이야기지. 그러니까 A는 장일 식물이 맞는데 빛 있은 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빛 없은 기간이 <laughs> 중요하다는 이야기지. 그게 A네. 그러면 기역 보게 되면 음, A는 빛 없은 기간이 중요한 게 맞고요. 합이 중요한 건 아니죠. 왜냐면 합이 A보다 길 때 일단은 빛 없은 기간이 일단 A보다 짧아야 될 게 맞는 거고, 이 간격이 A잖아. A보다 짧아야지 피는 게 맞죠. 맞죠?
그 다음에 밑에는 합을 해버리면, 그치? A보다 길잖아. 그러니까 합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A보다 짧을 때, 길 때가 아니고 짧을 때 개화하는 게 맞지. 그러니까 틀린 거야. 그러면 당연히 A가 장일 식물일 거니까 B가 단일 식물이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는 맞는 거고요. 조건 미음을 보자고요. 일단은 B는 디귿은 개화하지 않죠. 음. 어, 연속적인 빛 없은 기간이 짧은데, 그죠? 빛 있음 기간이 짧은데, 빛 없은 기간이 연속이 아니니까 안 핀 것 같거든. 근데 리을은 폈다는 이야기잖아. 폈다는 거는, 아, 연속적인 빛 없은 기간, 연속적인 빛 없은 기간 이거. 이게 A보다 크니까 피지 않았겠냐는 거지. 그러니까 미음도 유추할 수 있죠. 미음도 연속적인 빛 없은 기간이 A보다 크니까 피지 않겠냐는 거지. 그래서 개화하겠다는 이야기야. 디귿은 미음은 개화한다. 맞죠? 따라서 니은과 디귿이 답이고요. 요즘에는 이런 문제 잘 안 나오죠. 옛날 교과과정이라서. 혹시 학교에서 했으면 한번 잘 보시고요. 답은 사 번 체크하시면 됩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